그럼 지금 여러분들, 저는 중학교 때 체육 시간에 배운 게 뭐였냐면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, 졸업한 지 한 30년 됐는데 30년. 자, 뭘 배웠냐면 응급구조를 하는 데 있어서 이 들것을 만드는 걸 배웠어. 아직도 기억나는 게. 긴 나무 두 개 하고 모포 하나로 해서 모포를 나무 위에다가 이제 해서 접으면, 근데 잠깐만, 나무 두 개는 선 두 개잖아요. 모포로 감싸니까 선 두 개가 뭘 만들 수 있는 게 느껴지는 거야? 그 선과 선 사이에 면을 만들 수 있는 거 느껴지시죠? 자, 그러면 지금 여기는 몇 차원이 되기 시작하는 거지? 2 dimension, 2차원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. 자, 근데 이제 여기에서 논란의 여지가 생기는 게 뭐냐면, 아까와 마찬가지로 저기에서 표현된 A3이라는 점이라는 친구를 여기